안녕하십니까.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동차 안전연구원 신재곤입니다. 이번 발표는 도심도로 자율협력주행 안전 인프라 연구 사업에 대해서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연구개발 개요 및 목표 계획, 그 다음에 향후 세부 목표, 그 다음에 향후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과제명이 도심도로, 그러니까 제한을 뒀습니다. 도심도로 자율협력주행 안전 인프라 연구입니다. 그래서 1세부와 2세부로 나누어져서 1세부는 도심도로 자율협력주행 위한 서비스 개발 및 실증, 여기에는 차량 개발과 인프라 지원이 다 포함이, 인프라 통신이 포함이 돼 있고요. 2세부는 단독적으로 해서 도심도로 자율협력 주행을 위한 동적 정보 플랫폼 기술 개발입니다. 그러니까 LDM layer 4에 대한 정보 제공을 기술 개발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관기관은 저 연구원이 주관기관하고 제가 연구단장을 맡고 있어요. 협동기관으로서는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서 맡고 있고요. 공동으로는 학교와 그 다음에 자동차는 현대모비스, 통신회사는 KT, 그 다음에 MBC, 기타 기업체들이 참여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총 연구기간은 작년 4월 달에 시작해서 내년 말까지 2년 9개월입니다. 정부 출연금은 약 한 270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연구개발 개요 배경 및 목표입니다. 필요성입니다. 여태까지 말씀을 드렸던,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제어권 전환 쪽은 레벨 3입니다. 이번 거는 도심도로에서의 레벨 4 자율주행 자동차의 협력주행 기술 개발 및 안전성 평가 기술 개발, 그러니까 기술 개발을 하면서 포함할 수 있는 안전 기준까지 개발을 하고, 이러한 기술과 안전이 확보된 상태에서 실도로 실증을 통한 자율협력 주행 서비스를 개발하고 실증하는 것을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은 현재 그 자율기술혁신 사업으로 나오는 예타 범정부 과제의 어떠한 그 기본 차량으로서의 어떤 레벨 4 이상을 할 수 있는 기본 인프라를 구축하는 차량과 인프라와 그리고 방법을 구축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먼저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자율주행 레벨 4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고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뭐 레벨 3, 레벨 4, 레벨 5 하셔가지고 다 알고 계실 거라고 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만, 간략하게 제가 저 나름대로의 그 개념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이나 벤츠나 BMW에 사용하는 ACC 같은 그런 그 손을 놓고 발을 놓고 할 수 있는 페달 지원하는 시스템들은 전부 레벨 2입니다. 레벨 2라고 하는 얘기는 손과 발이 띄울 수 있지만 뭐 시간도 제한되지만 그 마인드가 깨어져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레벨 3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레벨 2하고 레벨 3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요. 레벨 2는 똑같은 기능을 갖고 있지만 사고가 나면은 책임은 사람이 운전자가 집니다. 레벨 3는 같은 기능이지만 차가 개런티에서 이 부분 정도는 자기가 운행을 하겠다고 얘기를 하고 그 기간 안에서의 그 사고 책임은 운전자에게 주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차량에 주고 이런 시스템입니다. 그다음에 레벨 5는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2075년 얘기 나왔는데 저도 일단 동의를 해요. 정의 상태에서는 좀 영어로 표현을 하면은 everywhere에서 자율차가 everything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구간과 모든 환경에서의 완벽한 차량이 지원하는 거고 차량이 책임을 다 지는 겁니다. 결국 그거는 뭐가 되나요? 전부 다 완전한 우리가 옛날 전격 제트 작전 TV 드라마에서 보시는 그런 키트 같은 자동차가 레벨 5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봤을 때 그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레벨 4에 대해서 여러분은 초점을 좀 맞춰 하셔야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레벨 4는 아까 말한 그 자율차가 everything을 하기는 하는데 장소나 환경이 everything이 everywhere가 아니라 somewhere예요. 그러니까 어떤 somewhere, 어떠한 지역에서는 자율차가 모든 거를 다 하는 겁니다. 책임도 자율차가 지고. 근데 함정은 이 somewhere가 어디냐는 거예요. somewhere가 테헤란로가 될 수 있고 맨하탄이 될 수도 있지만 뭐 경부고속도로가 될 수도 있고 하다못해 킨텍스 A에서 B도로, 무슨 공원도로, 뭐 우리 연구원 도로. 그러니까 somewhere가 타의 somewhere에 따라 갖고 엄청나게 기술이 쉽고 어렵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비가 오는지 눈이 오는지 날씨가 흐린지 밝은지 이러한 somewhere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이 염두에 두시고 만약에 신문 지상에서 레벨 4 시연하고 레벨 4 성공했다 그러면 아, 자율차가 모든 걸 다 하는 거는 그렇구나, 좋아. 그러면 somewhere가 어디냐를 생각을 해보세요. somewhere가 아, 킨텍스 A에서 B야? A 주차장, B 주차장 A 이거 다 막혀 있는 데인데 뭐 맨하탄이야? 테헤란로야? 굉장히 실력이 있는 거고. 이해하시겠죠? 레벨 3는 좀 더 얘기하면 레벨 3는 레벨 4와 같이 somewhere인데 somewhere 자체에서도 자율차가 something밖에 못하는 거예요.
Everything 책임 못 지고 하다가 아, 나 못하면 아, 주인님 받아주세요. 못 받으면은 뭐 사고 나면 그 타임의 인터벌 누가 책임을 갖고 주도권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갖고 책임의 문제가 결정이 됩니다. 이런 개념에서 보셔서 보시면 저희 연구개발 범위를 설명을 할 수 드리겠습니다. 저희 연구개발은 개요는 범위는 도심도로입니다. 이건 아까 레벨 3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현재 레벨 3는 고속도로 기반에서 나오는 레벨 3입니다. 고속도로는 아시겠지만 신호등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보행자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차량이 개발하기가 상당히 유리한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도심도로는 길도 좁지, 사람 다니지, 신호등 왔다 갔다 하지, 이상한 표지물이 있죠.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도심도로에서 공간적으로 도심도로고 내용은 자율협력주행 안전 인프라. 그러니까 자율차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율협력을 하는 안전과 인프라까지 하는 사업이다. 그래서 레벨 4 자율주행 자동차와 자율협력주행 시스템이 VTEX 기반의 도로교통 환경을 인식하고 공유기술을 활용해서 도심 내 자율협력주행 서비스를 개발하고 실증을 통해서 검증을 하고 이에 따른 기술도 개발하고 안전기준과 제도 개선을 통해서 상용화를 가속하면서 이거는 예타 과제의 fast track 과제입니다. 그러니까 본 과제가 진행하는 거를 이 과제 베이스로 해서 그 다음을 좀 더 이어갔으면 하는 그런 과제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왼쪽에 보시면 자, 공간적 범위는 도로 환경도 복잡, 그 도심도로지만 도심도로에서도 일정한 도로 환경이 구비된 도로, 그러니까 외곽도로에 신호등도 이런 도로가 아니라 일정한 도로 환경이 구비된 공간, 그러니까 아파트와 주차장을 제외합니다. 3연속 교차로 기반, 도로교통 인프라가 지원하는 환경, 이런 공간적 환경과 그 다음에 내용적 범위는 기지국과 그 인프라들 지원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얘기를 하실 때 이거에 대한 내용은 자율협력주행 서비스라고 하는 거는 이러한 차원에서 진행이 됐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도심도로 자율협력 안전 인프라 연구 사업은 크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심도로에서의 주변 차량과 인프라와 협력을 해서 레벨 4 수준의 자율주행이 구현 가능한 기반 기술, 차량 물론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차량과 인프라 지원 기술, 안전기준, 동적 정보 플랫폼 기술을 개발하는 그런 연구 목표가 되겠고요. 핵심 기술로서는 세 번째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자율주행, 자율협력주행 모든 도로나 다 인프라에서 노는 플레이어가 누굽니까? 자동차죠. 자율차를 레벨 4 수준으로, 뭐 완벽한 레벨 4라고 하기에는 너무 어렵습니다. 레벨 4 수준의 어느 정도 선에서 어느 정도 조건하에서는 자기가 개런티할 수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어야 됩니다. 일단. 그럼 만들기 위해 만들고 난 다음에 만들면서 기술 개발하면서 법적으로 안전 기준까지 개발할 수 있는 부분, 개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가를 판단하고요. 협력주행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협력주행 인프라라고 하는 V2X 통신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GPS 측위가 되고 또 하나는 카메라나 CCTV 모니터에서 나오는 LDM, 동적 정보 이런 시스템에서 나오는 그런 정보, 카메라 같은 CCTV 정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동적 정보, LDM layer 3가 아니라 4입니다. 이동하는 정보까지 인적 그 동적 정보를 받아서 얘를 차량에 inform을 주고 차량이 그거를 받아서 제어하는 그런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따라서 그냥 개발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실질적으로 서비스가 가능한지 서비스를 해보고 그다음에 그거를 일반 도로, 실증 도로에서 실증까지 하는 거를 저희 연구개발 목표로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과제의 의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레벨 4 수준의 자율차를 아까 여태까지 말씀드린 건 대부분이 레벨 3입니다. 그러니까 레벨 4 수준의 트럭이나 버스가 아니고요. 이거는 승용차 기반 레벨 4 수준의 자율차를 개발하고 여기에 측위와 통신 V2X, V2I, V2V를 다 포함한 정보가 되고 거기다가 돌발 신호나 이러한 동적 정보에 대한 그 신호도 받아서 차량이 그거를 제어를 하는, 그것도 한 대가 아니라 협력 주행이 가능한 차량단 저희가 현재 목표는 8대입니다. 8대가 자율주행 레벨 4 수준의 구현을 하는 자동차고, 뭐 여건이 된다면 저희 주유차로서 connected vehicle을 사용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현재 8대의 자율주행 자동차가 인프라 다 협력을 해서 convoy까지 할 수 있는 그러한 실증을 할 수 있는 이런 걸 베이스로 나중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차량이 인프라의 정보를 받아서 제어하는 시스템은 사실 굉장히 어렵고 뒤로 가는 시스템입니다. 뒤에 있는 시스템인데 이거를 저희가 최초로 해보고 이거를 베이스에서 차량과 정보하고 기술을 더 개발을 해야 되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도심의 이런 공간적 환경이 저희 죄송합니다만 맑은 날씨에 오전에 주간에 할 겁니다. 근데 이것이 좀 더 개발을 하고 나면은 좀 더 레벨로 내려가면 좀 더 하이 레벨로 가면은 뭐 어두운데 비 올 때 그것도 도로가 아니고 이면도로, 그 다음에 주차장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의 ODD 영역, 아까 말씀드린 somewhere가 어디냐에 따라서 somewhere의 지역과 환경에 따른 그런 개발 수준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다만 저희 과제는 이러한 거를 좀 더 해보고 된다고 제어가 가능하다는 수준에서 알고리즘도 좀 더 좁혀서 할 수 있는 범위까지 저희가 진행을 해서 내년까지 저희가 완료를 할 계획이 있습니다. 연구개발 계획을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리면 뭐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최종적으로 서비스 개발과 서비스 실증을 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주변 차량과 V2V 인프라도 카메라에서 받는, 관제센터에서 받는 V2I 신호뿐만 아니라 LDM 신호까지 받습니다. 돌발 신호까지. <clears throat> 그런 신호까지 받아서 도심도로에서 레벨 4 자율협력 주행할 수 있는 서비스 개발과 실증을 할 계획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도심도로 자율협력 주행을 위해서 필요한 부분이 정밀 측위하고 V2X의 통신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물론 웨이브 기반으로 시작을 하였습니다만은 5G까지 상용을 할 수 있도록 인프라 지원과 동적 정보 연계한 관제센터를 구축해서 뭐 관제센터라고 거창한 그런 관제센터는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이러한 우리의 과제의 성과 목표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관제센터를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이러한 인프라 연계 도심도로 레벨 4의 자율주행 자동차의 안전성을 평가하는 기술 개발을 하고 이러한 실증을 통해서 검증을 해서 궁극적으로는 안전 기준이나 어떠한 제도 개선을 저희가 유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현재 도심 자율협력 주행이 가능한 레벨 4 수의 자동차를 현재 3개, 3대를 만들고 있고요. 내년에 5대까지 해서 기본적으로 8대를 가지고 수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여러 일단 특히 세 대가 한 군데서 세 대를 만든 게 아니라 세 군데에서 각 한 대씩 만들었어요. 그래서 상호 운영성이나 서로 호환 인터페이스까지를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음 뭐 예타 과제 때 하시는 분들이 좀 더 좀 flexible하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런 여러 세 개의 기관 다 다른 차종입니다. 충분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또한 이거를 가지고 바로 실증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저희 테스트 베드인 KCT에서 사전 검증을 거치고 그 다음에 실도로 실증을 나가서 평가를 해서 그런 서비스 개발까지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발 계획 네 번째는 세부 두 번째 과제에서 하는 그런 건설기술연구에 주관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동적 정보 플랫폼 기술 개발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현재 그 레이어 3 정도 도심도로, 고속도로의 레이어 3에 있는 정도는 지금 현재 과제를 진행했던 거로 알고 있고요. 이거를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실질적으로 도심도로에서 최상위단 레이어 4에서 이렇게 쉽게 말해서 차량 도심도로에서 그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런 돌발 상황을 관제 카메라 CCTV라든지 레이더 같은 어떤 그 이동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장착을 해서 그것이 동적 정보에 포함시켜서 제공할 수 있는, 그러니까 빠른 통신이 필요하고 거기에 대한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이런 쪽을 포함해서 실질적으로 협력 주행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과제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 년도는 뭐 현황 분석, 기술 확보를 하고, 2차 년도는 핵심 기술 개발 및 실증, 그다음에 테스트 베드에 세우고, 3차 년도는 평가 기술 도출을 하고 실증 도로를 진행한다고 진행할 계획을 있고요. 요 로드맵으로서 그 전체적인 설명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 년도에 도심도로 자율협력 그 서비스 시나리오를 개발하고 차량을 개발하고, 그다음에 측위 시스템, 그다음에 KT에서 하는 통신, edge clouding 컴퓨터를 사용한 통신 시스템들 연결을 해서 저희가 차량과 통신 인터페이스를 다 연결을 하고 인프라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현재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차량단과 인터페이스 연결을 어느 정도 마치고 현재 시제품 제작을 해서 여건이 된다면 10월 달 올해 이달 안으로 차량과 인프라가 연결할 수 있는 그런 그 평가를 한번 수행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지난 다음에 내년에는 실질적인 차 8대와 그 시나리오를 가지고 KCT에서 먼저 저희가 준비를 한 후에 도심도로 뒷페이지가 있네요. 도심도로 실증 지역에서 저희가 실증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실증 계획은 저희가 올해 4월 달에 실증 공모 지역을 공모를 했습니다. 그래서 5개 지자체와 지역이 신청을 해서 저희가 뭐 화성 새솔동이라고 하는 데서 가장 인프라와 계획을 적절한 거를 평가를 받아서 실증 지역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현재 사전 그 어떻게 평가를 할 거고 세부 시나리오와 어떠한 시스템을 연결할 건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할 건가, 내년에 평가를 위해서 현재 화성시 새솔동에 있는 그 담당 저거 좀 미팅을 하면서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결국 이 과제는 앞으로 그 레벨 4 자율주행 자동차가 실질적으로 만들어지고 그 차가 통신의 인프라와 차량의 인프라를 받아서 이거를 차가 제어를 할 수 있는 수준까지 내려가서 그거를 가지고 서비스 실증과 평가를 하고 이거를 베이스로 해서 좀 더 나은, 좀 더 어려운 그러한 지역에서 진행을 하고 ODD 환경 하에서 개발을 하면은 그런 개발을 위한 저희 과제가 마중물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쪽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도 과제의 성과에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